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하셨느니라. 저와 여러분은 반드시 세상 사람들 가운데서 따로 나와야만 합니다. 그래서 온전한 사람이 되어야만 합니다. 우리 마음도 우리의 육체도 우리의 영도 깨끗해야만 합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에 보면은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게 하자. 할렐루야. 거룩함을 어떻게 이루어야 됩니까? 온전하게 이루어야만 합니다. 거룩해지는 것도 어려운데 가끔 거룩한 것도 인간의 언어가 아닐 수 있는데 거룩함을 이루어 온, 온전히 이루어 라고 하는 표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요, 거룩함이 온전해져야만 합니다. 온 육과 온 영과 우리의 모든 것이 주님 앞에서 온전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복종해야만 합니다. 어느 정도 복종해야만 합니까? 가끔씩 복종하면 됩니까? 한 오십 퍼센트 복종하면 될까요? 구십 퍼센트쯤 하면 될까요? 아닙니다. 온전히 복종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온전히 복종하게 될 때에 복종치 않는 자들을 멸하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온전한 복종이, 복종이 언제까지인가 라고 오늘도 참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고린도후서 십 장 육 절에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에 모든 복종치 않는 것을 벌하려고 예비하는 중에 있노라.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너희의 복종이 온전히 될 때에 모든 복종치 않는 것을 벌하려고 예비하는 중에 있노라. 어. 저와 여러분이 온전히 복종하게 될 때에 그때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세상에 있는 복종치 않는 모든 사람들을 벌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기다리고 계시는 중입니다. 왜요? 왜 이, 이 지구의 종말을 그렇게 미루고 계십니까? 우리를 온전하게 되도록, 온전히 복종하게 하려고, 어, 모든 복종치 않는 사람들에게 벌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지금 벌을 주면 우리도 함께 벌을 받는 자가 되겠죠? 예수님이 지금도 간절히 기다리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온전히 복종하게 되는 것을 학수고대하고 예수님이 기다리고 계시는 중이죠. 우리는 언제 온전한 사람이 됩니까? 세상과 다른 사람이 되어야만 합니다. 새 사람을 입어야만 합니다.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집니다. 옛사람이 최고로 싫어하는, 옛 자아가 최고로 싫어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내 능력이 약하다라는 말이죠. 능력이 없다, 이런 말을 우리의 옛 자아가 가장 싫어하는 말인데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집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울은 사단의 사자를 언급합니다.
너무나 아픈 육체를 그는 사단의 사자라 그렇게 표현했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어, 또 다른 몇몇 사람들은 사단의 사자라 이렇게 했던 것을 볼 때 아마도 주변에 그를 따라다니는 사람이 그를 끊임없이 말로 괴롭혔을 것이다. 육체의 아픔보다는 어, 사람이 아프게 하는 것이 더 아픈 것이니까 아마도 괴롭게 하는 사람으로 인하여 그는 기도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대답은 무엇이었죠? 기도응답을 하지 안, 안 해주는 것이었습니다. 안 해주시는 목적이 있었습니다. 모든 사람의 기도를 다 응답해 줘, 안 해줘도 오직 이 세상 가운데 기도를 응답해 줄 분이 하나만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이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응답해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가 결혼하지 않았고 그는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스스로 결혼을 하지 않기로 마음먹고 오직 모든 삶이 그리스도 예수께로 초점이 맞춰져 있는 그 바울, 그에게 뭐라고 말하십니까? 약한 데서 온전해진다. 이런 말씀을 그가 듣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하시는 말씀이시죠. 여러 계시를 받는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 곧 사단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내가 이것을 떠나기 위하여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집니다. 따라서 내 육체가 아프다고 하면 그것을 기쁘게 여겨야만 합니다. 우리가 모욕을 받는다면, 우리가 말을 잘못한다면 그 어떤 것일지라도 세상의 가치와 내가 동떨어져 있다, 이런 연약한 점이 있다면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랑해야 할 일이라 그것입니다. 간절히 기도하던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는 획기적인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약한 것들을 자랑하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이 약한 것 중에 한 가지만 있어도 그 보통 사람들은 괴로워서 어쩔 줄 모르는 그 약한 점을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 절에서는 그러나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핍박을, 고난을, 곤란을 기뻐하노니 내가 약할 그때에 곧 강함이라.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이 약한 것, 능욕, 궁핍, 핍박, 곤란, 어, 우리는 이런 언어가 의미하는 것을 사실은 잘 모를 때가 너무도 많죠. 어, 우리가 모욕받는 일이라면 그 일을 해서 그 단체에서 빠져나오면 되고 그 상황을 벗어나면 되니까 한두 번 언어를 듣고 말겠죠. 그렇게 끊임없이 말하는 사람들도 적을 거고 말입니다. 우리는 능욕받는 일이 있다면 그 단체에서 나오고 그곳에서 나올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별로 이런 일들을 경험할 기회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약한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안타깝게 울고 있는 약점이 예, 무엇입니까? 바울과 같은 사도가 고백하는 약점, 스스로 자랑할 만한 약점을 이 시간 한번 고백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약점은 우리를 눈물짓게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약점을 통하여 우리를 온전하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관점을 바꾸셔야만 합니다. 우리의 능력이 약한 데서 우리의 육신에 생각하는 이 약점을 통하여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의 섭리를 발견하시는 놀라운 기회가 되셔야만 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 있는 동안 교회의 일꾼입니다. 여러분들이요, 교회 일꾼의 주된 목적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교회 일꾼에게 무엇을 명령하시는지 에베소서 사 장 십이 절에는 이는 성도를 온전케 하며, 일꾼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성도를 온전케 하는 일을 열심히 해야만 합니다. 예, 여러분, 이것을 닦고 어, 그렇게 하는 것도 너무도 중요한 일이고 아름다운 일이지만 성도를 온전케 하는 일, 예, 이런 일을 우리가 해야만 합니다. 봉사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십니다. 여러분, 첫 번째 주된 목적이 성도를 온전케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온전케 된 사람은 성도를 온전케 하는 일이 첫 번째 목적이어야만 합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교회의 일꾼이 있어야 할 이유가 없는 것이죠. 우리가 직책을 가지고 있는 자로서 일꾼이 해야 할 주된 목적이 무엇이냐? 성도를 온전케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어, 영적 기도를 하면 끝이 아니라, 어, 그, 그리고 교회에서 충성하도록 청소만 하면 끝이 아니라 성도를 온전케 해야 할 목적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것이죠. 우리가 우리의 자녀를 양육할 때에도 이 온전케, 이것이 우리의 목적이어야만 합니다. 이 온전케가 목적이 안 될 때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죠. 전도를 해서 데려다 놓는 것도 의미가 없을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일이라고 생각하는 모든 일들이 의미가 없어집니다. 온전한 사람이 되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충만한 데까지 이루는 것은 일부의 사람에게 명령하는 것이 아니라 일부의 교회 지도자에게 명령한 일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에게 다 명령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할 일인 것이죠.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에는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다, 어, 여기서의 선행어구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요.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우리는 다, 어, 이곳에 있는 우리는 다, 우리의 자녀들은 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바울이 고백하는 것처럼 동일한 고백을 우리가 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아, 그는 데살로니가 교회의 교인들에게 주야로 간구하며 얼굴을 보기 위하여 바울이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목적! 믿음의 부족함을 온전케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친척, 동창, 모든 사람을 만나는 것에 초점을 이렇게 두어야만 합니다. 여러분이 우리도 그런 간절함이 있어야 되고 그런 간절함을 아시고 우리도 온전해져야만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십 절에 오늘 말씀을 요약한 것처럼 이렇게 나옵니다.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의 부족함을 온전케 하려 함이라. 우리는 얼굴을 보고 싶어서 어쩔 줄 몰라 하는 마음을 우리가 가지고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의 육신이 그런 것을 간절하게 우리의 육신의 정욕이 그것을 요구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는 사실 목적이 어때야 됩니까? 믿음의 부족함을 온전케 하기 위하여 우리의 자녀를 만나고 우리의 친척을 만나고 형제 자매를 만나고 우리의 모든 사람을 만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우리는 이 뜻이 어느 뜻인지는 잘 모르죠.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믿음의 부족함을 온전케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온전케 되기 위하여는 성경을 주야로 읽어야만 합니다. 왜? 왜냐하면 성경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성경은 이렇게 우리를 온전케 합니다. 디도서 일 장 십삼 절에는 증거가 참되도다. 그러므로 네가 저희를 엄히 꾸짖으라. 이는 저희로 하여금 믿음을 온전케 하고 늙은 남자로는 절제하며 경건하며 근신하며 믿음과 사랑과 인내함에 온전케 하고. 그러니까 믿음에 온전케 하고 사랑에 온전케 하고 인내함에 온전케 하도록 이 디도에게 너의 그 제자들을 그렇게 가르쳐야 돼. 믿음에 온전케, 사랑에 온전케, 인내에 온전케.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도 꼭 그래야만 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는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가야만 합니다. 히브리서 십 장에 보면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양심의 악을 깨닫고 몸을 맑은 물로 씻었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여러분, 우리의 믿음도 온전해져야만 합니다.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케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속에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케 하사. 여러분이요, 저와 여러분은 온전해져야만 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사 절에 보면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그러니까 열 번 참다가 한 번을 화를 내는 사람이 아니라 백 번을 참다가 한 번을 인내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내를 온전히 이루어야만 합니다. 온전하게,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온전케 합니다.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이 예수를 바라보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 그러니까 예수님을 바라보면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그분이 우리를 온전케 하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만 바라보아야만 합니다. 우리가 시간 없이 그냥 시간을 때워서는 안 되고 길을 걸어갈 때도 아무 생각 없이 걸어가면 안 되고, 어, 마귀도 우리의 마음을 점령하기를 가장 원합니다. 어, 비닐하우스를 이렇게 해놨는데요. 비닐하우스에는 그냥 아무 씨앗이나 어, 그냥 출입을 다 허용할까요? 어, 그냥 망추대도 가시떨기도 그냥 무조건 오라, 오고 싶은 사람은 다 오라, 그렇게 할까요? 아니에요. 그런 것처럼 우리의 마음도 그냥 아무든지 오라, 그리고 우리의 눈과 마음과 입을 마음대로 열어놓으면 될까요? 그러면 안 돼요. 마귀는 이것을 가장 원하죠. 우리 안에 오기를 원해요. 행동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하죠. 왜? 그의 영혼을 다 한꺼번에 뺏을 수 있으니까 말입니다. 예수님도 우리의 행동, 헌금을 하고 충성을 하고 봉사를 하고 그러는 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먼저는 무엇을 원하시느냐? 가장 원하시는 것은 우리 마음을 원하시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온전해져야만 합니다. 어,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온전한 믿음을 가져야 되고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케 해야 되고 인내를 온전히 이루어야만 합니다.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아야만 합니다. 또 이 무엇이 우리를 온전케 하냐? 믿음이 온전케 하냐? 그러면 행함이 우리의 믿음을 온전케 합니다. 내가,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케 되었느니라. 그러니까 믿음, 믿음이 온전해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행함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온전케 되기를 원한다면 또, 또 다른 방법 중에 하나가 고난이 선행 조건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십 절에 보면 잠깐 고난을 받는 너희를 친히 온전케 하시며 굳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케 하시리라. 잠깐 고난을 받는 너희를, 그러니까 우리가 고난을 받아야만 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고백하기를 나는 환난을 자랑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길을 굳건하게 걸어가는 사람은 반드시 이 고난이라고 하는 코스를 경험합니다. 왜? 옛자를 버리도록 하기 위하여. 옛자를 버리되 바울만큼 버린 사람이 있었을까요? 그런데 바울은 날마다 내 몸을 쳐 나를 복종케 함은 이라는 표현을 그가 씁니다. 그러니까 고난이 오기 전에 자기 스스로가 고난을 주는 것이죠. 어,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온전한 사람이 되셔야만 합니다. 어, 그 온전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이 고난이라고 하는 필수 코스를 지나가야만 합니다. 어, 세상의 광야 학교에서 이 고난이라고 하는 것을 반드시 통과해야만 합니다. 어떤 사람은 사십 년이 걸릴 수도 있지만 어떤 사람은 사 년이 걸릴 수도 있겠죠.
여러분, 저 어떤 사람은 또 사 개월이 걸릴 수 있, 있지 않겠습니까? 서로 사랑하면 아, 또 사랑이 우리를 온전케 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케 되었나니. 사랑이 온전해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지키는 자, 이런 사람은 사랑이 온전케 됩니다. 믿음 온전케, 사랑이 온전케, 인내 온전케 말입니다. 성경에서는 또한 말에 실수가 없는 자를 온전한 사람이라고 정의합니다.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입술의 말을 조심하셔야만 합니다. 꼭 해야 할 말을 하는 것이죠. 우리의 말은 다른 사람을 격려하고, 그리고 말씀으로 그를 책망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을 세워주고 그러는 것에 우리의 입술을 사용하셔야만 합니다. 요한일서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룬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의 어떠하심과 같이 우리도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아, 다시요. 이게 너무도 귀하고 너무도 인간의 언어가 아닌 것처럼 말씀하고 있는 건데요. 요한일서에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룬 것은, 요한은 뭐라고 말하냐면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룬 것은 심판날에 담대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심판날, 우리에게 남아있는 심판날에 우리가 담대해지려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우리 안에 온전케 이루어질 때 두려움에서 떠나게 되는 것이죠. 주의 어떠하심과 같이 우리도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이 말씀은 무슨 뜻이냐면요, 주의 어떠하신 것 같이 우리도 그러하니라 그러면 주의 완전하심처럼 우리도 완전하다, 이런 뜻이에요. 놀랍지 않아요? 요한이 이런 표현을, 사도 요한이 이런 아름다운 표현을 쓰다니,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 이루어진 것은 내가 심판날에 내 담대한 거야. 어. 그는 밧모섬에 유배를 보내서 수없이 많은 독충과 독사에게 물려 죽을 것을 기대했는데 그, 그곳에도 죽지 않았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전설에 의하면 그를 데려다가 목을 돌도끼로 찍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랬더니 이 목이 잘라지면서 세 번을 튀었는데 그 튀는 곳마다 샘이 솟아났다. 이래가지고 이제 요한의 샘물 이래가지고 지금도 선전하고 있는데 그 말이 사실일지 아닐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어떤 것에서도 담대함을 이룰 수 있는 것은 사랑이 온전히 이룬 사람은 담대해질 수 있습니다. 아, 우리는 어떻게 하면 예수님의 삶을 살지 않으면서 천국에 갈 수 있을까? 아, 천국에 갈 수 있는 버텀라인은 무엇인가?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온전해져야만 한다는 것이죠. 따라서 이 시대는 병, 분명 병든 가짜 신앙의 소유자가 많은 세대입니다.
내가 올 때 나를 믿는 자를 보겠느냐 하는 세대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말이 무슨 뜻이냐 이렇게 묻습니다. 왜? 이 인간의 역사 가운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녀본 적이 없었는데, 이렇게 많은 사람이 구원 얻은 적이 없는데 예수님은 어떻게 그런 말씀을 하시는가? 아직도 오시려면 몇 세대가 남아있다는 뜻인가? 지금 이 세대 사람들이 다 죽기 전에는 그래도 수없이 많은데 이 말 뜻이 무엇인가? 이렇게 묻습니다. 너무도 많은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스스로 착각하고 있는 것이죠. 어, 그러면 예수님이 잘못하신 것인가? 예수님이 틀린 것인가? 아니면 예수님의 전지성이 없어진 것인가? 예수님이 과장을 하신 것인가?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마태복음 십오 장 팔 절에서 구 절까지는 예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인용하면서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하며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되 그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이요, 지금 우리는, 우리의 세대는 두려워하는 세대에 살고 있습니다. 각종 사건, 사고로 인하여 사람들이 무슨 소리만 살짝 나도 화들짝 놀라는 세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전쟁의 두려움이 가득하고 삶에서 두려움이 가득한 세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이죠. 어, 시험에 떨어질까 두려워하고 두려움이 엄습하여 좌절하고 절망하는 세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계시록 이십일 장에서는 두려워하는 자들과 불과 유황으로, 두려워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불못에 참여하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두려워하는 자들이 어디를 갑니까? 둘째 사망의 불못에 던져집니다. 이 세상에서 두려움에 가득 차 있는 우리, 왜 두려움에 가득 차 있습니까? 사랑이 우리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성령님이 우리 안에 없기 때문에 이런 두려움이 우리 안에 있는 것이죠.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습니다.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온전한 사랑이 우리 안에 있어야만 합니다. 따라서 성령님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일을 우리 사슴이 목마른 것처럼, 음, 물을 먹지 않은 사람이 오직 물만 찾는 것처럼, 음, 그렇게 간구해야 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케 되며, 우리가 온전케 되어야만 합니다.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아, 저와 여러분이 온전케 되는 것은 여, 몇몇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다 온전케 되어야만 합니다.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우리가 믿는 사람이라면 우리의 행위는 온전해야만 합니다. 사데교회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여러분이요, 교회를 다니는 것으로는 불, 이거는 천국 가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하나님 앞에 내 행위에 온전한 것이 없었다. 일부는 괜찮았다. 이런 그런 뜻을 내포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온전하지는 않아도 그래도 괜찮은 것은 있는데 온전한 것은 없다. 이런 말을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온전과 동의어인 완전이라는 용어를 성경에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구약에서는 사십사 번, 신약에서는 여섯 번 이렇게 언급이 돼요. 물론 이건 틀릴 수 있어요. 제가 키워드 검색을 한 것이니까. 온전도 우리 인간의 언어가 아니듯이 완전한, 완전이라는 언어 또한 우리 인간 세계가 경험하고 있는 언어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케 하려 오셨다. 이렇게 하셨습니다. 성경을 가르치는 우리의 목표도 무엇이어야만 합니까? 우리의 자녀를 가르치는 목표도 완전케 해야만 합니다. 어, 율법을 완전케 지키기 위하여 그렇게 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하지 않을 경우 예수 그리스도 앞에 사는 우리 모두는 다 의미가 없는 삶을 사는 것이고 가르치는 것도 의미가 없는 것을 사는 것이죠. 내가 올 때 나를 믿는 자를 보겠느냐 하시는 책망의 말씀을 들으면서 어, 지옥으로 달려가게 될 것입니다. 바울은 그의 삶 내내 이렇게 자신의 전도의 목적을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권면하시는데 이렇게 권면합니다. 골로새 일 장 이십팔 절인데요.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할렐루야! 그렇게 가르치는 이유, 권하는 이유, 전파하는 이유, 이 이유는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시기 위하여 그렇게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고 지혜로 가르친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우리는 완전한 수준까지 앞으로 나가야만 합니다. 히브리서 육 장 이 절에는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데 나아갈지라. 그러니까 우리의 사도신경은 맞는 것들 가운데서도, 맞는 언어들 가운데서도 보면은 이거는 정말 도의 초보죠. 어, 이런 거죠. 세례. 세례에 대해서 말하지 마라. 이제는 더 이상. 안수, 이거에 대해서도 이제 언급하지 마. 논란거리고 살지 마. 죽은 자의 부활, 부활이냐 안 부활이냐 언제 부활하냐 이런 거, 이런 거 말하지 마. 영원한 심판, 이런 것에 대해서 이제는 더 이상 그 기초에 머물러 있지 말고 완전한 데 나아갈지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는 이 세대 가운데 하나님이 온전하시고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우리에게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단 한 가지만 있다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렇게 해야만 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처럼 우리를 온전케 하실 것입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할렐루야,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온전하게 예수 그리스도에 나타날 때까지 온전하게 보존되게 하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사로잡혀 죽으신 어린 양으로 제물 되심은 우리를 온전케 하기 위해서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사 절에 보면 저가 한 제물로 거룩하게 된 자들을 영원히 온전케 하셨느니라. 저가 한 제물로 거룩하게 된 자들을 영원히 온전케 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어, 바울의 마지막 언어인 고백을 말씀을 드리면서 어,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빌립보 삼 장 십이 절 말씀인데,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